나만의 여자, 그대는 나만의 여자. 내게 미쳐 내게 빠져 나올 수 없어. Cause you're my girl. 내 맘을 들어봐. 바보같이 너를 그리워하고 바보같이 너만 생각하는데 되겠어 더 이상은 너에게 달려가 말을 할 거야 사랑한다고. 그대는 느낌 좋아, 그대는 느낌 좋아, 그대는 자꾸 봐도 보고 싶어. Crazy crazy love. 그대는 나만의 여자, 그대는 나만의 여자. 내게 미쳐 내게 빠져 나올 수 없어. Cause you're my girl. Say yes. My baby. 내게 미쳐 내게 빠져 나올 수 없어. Cause you're my girl.
다 같이 one, 날 따라 two, 소리쳐 호, 호, 뛰어봐 쿵, 쿵, 날 따라 hey, hey. 엄마도 파파 똑같이 go, 신나게 go, 소리쳐 호, 호, 뛰어봐 쿵, 쿵, 날 따라 hey, hey. 팝, 팝, 그래요 팝. Get set, ready, go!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Jumping, yeah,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걱정은 no, 고민도 no. 웃어봐 호, 호, 더 크게 yeah, yeah. 날 따라 hey, hey. Get set, ready, go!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Jumping, yeah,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Yo, come on! 날 따라 follow. 두 손을 뛰어보고 막 소리쳐보고. Hey you guys, what's on the daylight? 다 같이 let's say ready go! Jumping, jumping, everybody jumping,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jumping, everybody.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I don't want to stick it on now. 1, 2, 3, yeah!
시작! Jumping!
Jumping!
Jumping! <laughs> 아, 정말 따라해보니까 너무 즐거운데요.
네.
아, 우리 셋이 이렇게 즐거운 시간 오래 함께 할 줄 알았는데
네. 네.
맞아요.
아이유 씨 오늘 할 말 있다면서요?
네. 네, 오늘이 제가 인기가요로 MC로서 인사드리는 마지막 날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놀라셨을 텐데요. 오늘까지 107주 동안 인기가요를 지키셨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107주면 2년이 넘는 시간인데 그동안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은요?
네.
처음 날 기광 씨랑 함께 MC 신고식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자, 아이유 씨, 그럼 다짜고짜 질문 들어갈게요.
네.
네, 15초 안에 대답해 주셔야 합니다.
네.
시작!
가장 기억에 남는 실수는요?
인기가요를 MC가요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호흡이 잘 맞았던 MC는요?
예?
니콜 씨, 하라 씨가 기억에 남아요.
네.
그 인기가요의 아이유 씨는?
네?
아니, 아이유 씨 인기가요는?
아이유 씨가 인기가요는? 네.
<laughs> 네, 일주일의 시작과 같은 그런 존재였죠.
오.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호흡이 안 맞았던 그 MC.
황!
오, 황!
황?
아, 땡! 네, 아쉽습니다. 아이유 씨, 잠시 후에 꼭 대답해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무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다 함께 걸스데이의 특별한 여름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걸스데이입니다. Music start!
황 나밖에 없었는데 황?
황.
<laughs>
우리 둘이 함께 해요. 나를 혼자 두지 마. 이 밤이 깊어져만.